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축구를 뜨겁게 해석하는 해설위원 김준석입니다. 오늘은 웃기면서도 참 씁쓸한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려 합니다. 바로 중국 축구 이야기입니다. 우린 한국과 비겼고 일본도 이 대 영으로 이겼어. 자랑스럽게 외치던 그 시절을 기억하시나요? 하지만 지금은 이천이십사 년. 중국의 피파 랭킹은 무려 구십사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중국 언론은 이제 와서 이십칠 년 전 천구백구십팔 년에 잠깐 반짝했던 영광을 꺼내들며 그땐 잘했는데 라고 회상하고 있죠. 뭔가 애잔하면서도 한편으론 고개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왜 중국 축구가 이렇게 무너졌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중국 축구 역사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해 중 하나입니다. 당시 잉글랜드 출신 감독 앨런 휴튼의 지휘 아래 중국은 피파 랭킹 삼십칠 위까지 치솟으며 이제 우리도 아시아 강호다 라고 외쳤죠. 실제로 성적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이너스티컵에서 일본을 이 대 영으로 완파했고 한국과는 두 차례 맞붙어 일 대 일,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 또한 같은 해 열린 방콕 아시안게임에서는 이란과의 준결승에서 아쉽게 졌지만 홈팀 태국을 삼 대 영으로 꺾고 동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중국 입장에선 나름대로 자랑할 만한 성과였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그 당시 한국과 일본은 월드컵 본선 준비로 집중하던 시기였고 한국 대표팀은 일 점 삼 군 정도의 전력으로 대회에 참가했었습니다. 경기는 A매치로 인정됐지만 사실상 실전 감각 점검용 경기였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하죠. 결국 천구백구십팔 년의 그 성과가 진짜 전성기였다고 하기엔 다소 과장된 추억이란 느낌도 듭니다. 그럼에도 중국 축구는 아직도 그 해의 기억에 기대고 있다는 점, 참 많은 걸 생각하게 만듭니다. 시간은 흐르고 시대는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중국의 피파 랭킹은 무려 구십사 위. 지난 십 년 사이 최저 순위이자 사실상 다시아 축구 강국이라는 말이 무색한 현실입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상황은 더 심각하죠. 현재 아시아 국가 중 FIFA 랭킹 십사 위, 한국 이십삼 위, 일본 십오 위, 이란 십팔 위, 호주 이십육 위까지. 이 네 팀은 아시아를 대표하는 top tier입니다. 그 밑으로도 카타르, 사우디, 우즈베키스탄, 요르단, 시리아 같은 한창 기세오른 중동 국가들이 포진해 있는데요. 중국은 그들보다도 뒤처진 순위입니다. 특히 요르단이 육십이 위, 시리아가 구십삼 위인데 중국은 그보다 아래인 구십사 위. 그야말로 몰락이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예전처럼 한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던 시절은 이제 먼 과거의 이야기. 지금은 아시아 중위권 팀들과 경쟁을 벌이기에도 벅찬 현실에 놓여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슬럼프가 아닙니다. 구조적인 침체, 그리고 무너진 시스템의 결과입니다. 중국 축구의 현실은 그만큼 냉정하고 무겁습니다. 중국 축구의 추락. 그 결정적인 한방은 바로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예선이었습니다. 팬들의 기대와는 달리 사우디의 영 대 일 패배, 호주와의 홈 경기에서도 영 대 이 완패. 사실상 완패라는 표현 외엔 할 말이 없는 경기들이었죠. 그 결과 현재까지 성적은 이 승 칠 패, 승점은 고작 육 점. C조 최하위, 말 그대로 꼴찌입니다. 과거에는 최소한 중위권은 간다는 기대라도 있었지만 지금은 예선 탈락 위기에 놓인 상황. 이대로라면 월드컵 본선은커녕 사 차 예선 진출도 어려운 형편입니다. 남은 경기는 단 두 경기. 유월 인도네시아 원정과 바레인과의 홈 경기. 두 경기 모두 이겨야 간신히 사 차 예선 티켓을 손에 넣을 수 있지만 문제는 분위기입니다. 대표팀 내부의 사기 저하, 팬들의 신뢰 부족, 그리고 무엇보다 경기력 자체가 너무도 불안하다는 점. 특히 인도네시아 원정은 요즘 가장 까다로운 경기 중 하나로 꼽히며 많은 전문가들이 중국이 패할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 축구가 과연 마지막 희망을 살릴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무너질지 모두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중국은 몇 년 전부터 국가 차원에서 축구 굴기를 외쳤습니다. 시진핑 주석이 직접 나서 수십조 원을 투자하며 축구 강국을 꿈꿨죠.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대표팀엔 이름값 있는 스타 선수 하나 없고, 리그는 부정부패와 구단 해체 소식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 많은 돈은 결국 그림자 속으로 사라졌고 남은 건 신뢰를 잃은 축구계뿐입니다. 반면 한국은 어떤가요? 손흥민, 김민재, 이강인. 세계 무대에서 활약 중인 이 세 이름만 봐도 우리는 꾸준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죠. 월드컵 본선은 이제 당연한 목표, 그 이상을 노리고 있습니다. 결국 축구는 돈으로만 되는 게 아닙니다. 탄탄한 시스템, 체계적인 유소년 육성, 그리고 축구에 대한 철학과 비전이 있어야 진짜 강팀이 되는 법이죠. 한때 중국도 꽤 잘 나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이천사 년 자국에서 열린 아시안컵에서 결승까지 올라갔고, 그때만 해도 이제 중국 축구도 한번 해보겠다는 기대감이 컸죠. 일본과의 결승전, 비록 아쉽게 졌지만 분위기는 분명 달아올랐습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었습니다. 이천육 년 독일 월드컵 아시아 최종예선 탈락. 이후엔 감독 교체는 기본이고 대표팀 운영도 들쑥날쑥. 리그는 돈만 많았지 시스템은 없었고, 정치권 개입이 심해지며 선수 선발조차 공정하지 않다는 말까지 돌았습니다. 이쯤 되면 묻고 싶습니다. 말로만 강해지겠다고 해서 정말 강해질 수 있을까요? 기초가 없으면 모래 위에 지은 집일 뿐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해 보여도 안에서부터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거든요. 결국 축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앞의 성적보다 중요한 건 긴 시간 쌓아올린 철학, 기반, 그리고 신뢰입니다. 그게 없으면 부활은커녕 다시 일어서기도 어렵습니다. 중국 축구가 이십칠 년 전 잘 나가던 시절을 떠올리며 우리도 한때는 강했다고 말하는 건? 뭐, 그럴 수 있습니다. 누구나 추억을 꺼낼 자유는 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팀은 추락하고 있고, 리그는 제자리 걸음, 대표팀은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고 있습니다. 문제는 과거가 아니라 지금입니다. 현재를 직시하지 못한 채 예전 영광에만 매달린다면 미래는 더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국 축구요. 더 이상 과거에 머물지 말고 제발 지금을 보세요. 그리고 진짜 내일을 준비하세요. 지금까지 축구를 뜨겁게 해석하는 해설위원 김준석이었습니다. 다음엔 더 흥미롭고 뜨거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